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오늘은 기타 기술적 지표 두 번째 시간 Sonar 지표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 또 하나 첨가 있는데요. 볼륨 오실레이터도 첨가해서 총 10개의 기타 기술적 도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이렇습니다. Sonar 지표가 무엇인가, 그리고 기본적인 매매 방법 두 가지, 그 외에 활용법, 반전 이용 기법, 추세 전환을 예고하는 분기 현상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 제가 니콜라스 다바스의 글을 갖고 왔는데요. Sonar 지표, 추세 전환 지표이기 때문에 거기에 어울리는 문구 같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주가가 오를 때는 절대 팔지 않는다. 왜 이기는 말에 내린단 말인가? 나는 하락하는 주식은 절대 잡지 않는다. 뭐하러 지는 패를 잡는단 말인가? 필드를 향해 나아가다 보면 분명 일찍 멈춰버린 말에 오를 최적의 타이밍이 찾아오게 마련이다. Sonar 지표와 잘 어울리는 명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먼저 Sonar 지표란 주가의 추세 전환 시점을 파악하기 위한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가격 움직임에 선행하여 추세 전환을 암시하여 준다라고 해서 추세 전환을 포착하는 데 좋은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표는 오래되지 않았어요. 1979년 노무라 증권 기술적 분석가가 개발한 지표입니다. Sonar 지표를 딱 불러오면 두 가지 선이 보이는데 요 하나는 Sonar선이고 하나는 시그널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식은 좀 복잡한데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먼저 이동평균선은 지수 이동평균을 씁니다. 단순 이동평균이 아니고요. 지수 이동평균은 최근 주가에 높은 가중치를 주고 오래된 주가에 낮은 가중치를 주는 이평선입니다. 그래서 수식은 복잡하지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자신이 설정한 이동평균선에서 며칠 전, 그게 10일이던 20일 전 이동평균선과 비교해서 이게 높은지 낮은지 보는 것이라 할 수 있겠고요. 이 시그널선은 이 소나선을 다시 며칠간, 보통 9일간으로 하는데요. N일간 이동평균을 또 한 것이 이 시그널선입니다. 좀 완만하게 보이는 시그널선. 이 두 가지 선을 이용해서 매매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게 있는데요. 보조지표에서 항상 나오지만 기준선이 있습니다. 기준선이 0입니다. 0이 있는데 위에 있으면, 이 Sonar 지표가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에 있다. 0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에 있다. 요거 먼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느냐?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Sonar 지표 보는 법은 이렇게 Sonar 지표가 0 아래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각도를 내면서 큰 폭 하락하면 주식도 같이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0 위에서 갑자기 위로 각도가 가파르면서 상승을 하게 되면 주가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보시면 줄곧 하락하던 주식이 Sonar 지표가 과매도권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게 되면 주가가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는데, 이거는 단기 반등이냐 아니면 추세 전환이냐 판단을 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다. 하락폭이 작아지고 변화를 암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고점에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른 상태에서 Sonar 지표가 이렇게 내려앉는다라고 하면 이거는 단기 조정이냐 아니면 완전한 추세 전환이냐 이거를 암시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주가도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걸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Sonar 지표 기울기가 가파라진다면 추세의 탄력에 가속도가 붙는 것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고요. Sonar 지표 기울기가 둔화된다면 조만간 추세의 변화가 나타날 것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Sonar 지표를 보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Sonar 지표를 어떻게 불러드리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nar 지표는 일반적으로 HTS에서 보시면 이 검색창이 있습니다. 여기서 영어로 SON 치시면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Sonar 모멘텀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Sonar 지표가 나오게 됩니다. 이걸 설정하는 방법은 이 지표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설정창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설정이 25, 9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미래에셋입니다. 미래에셋은 이평기간은 14, 시그널은 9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증권도 14, 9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일반적으로 기본 설정이 25, 9나 아니면 14, 9를 많이 사용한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동평균선을 지수 이동평균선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결국 자기의 매매 스타일과 맞는 것으로 설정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25, 9, 14, 9, 일부에서는 이평기간을 20, 그리고 시그널을 9, 단기적으로는 이평기간을 9, 시그널을 6으로 쓰시는 분도 계시다라는 거. 처음에는 기본적인 거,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HTS에서 나타내는 14와 9를 활용하시다가 자신에 맞는 것을 찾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매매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매매 방법 보시면 0 기준 상승 추세, 하락 추세 이렇게 있으니 기준선 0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소나선이 0선을 상향 돌파하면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되니 매수 신호, 소나선이 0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 신호라고 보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시그널선을 활용해서 소나선이 이와 같이 이렇게 교차, 상향 돌파하게 되면 매수 신호, 그리고 소나선이 시그널선을 하향 돌파하게 되면 매도 신호를 한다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매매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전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기준선 활용, 여기 0을 돌파한다 그러면 매수한다. 주가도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0을 하향 돌파한다 소나선이 그러면 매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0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한다, 하향 돌파하면 매도한다. 근데 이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추세가 이루어지는 그런 와중에서 상당히 잘 맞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똑같은 차트에 시그널선을 한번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선이 나왔죠? 여기 선이 나왔는데 소나선과 시그널선의 교차를 이용한 매매 보시면 이렇게 상향 돌파한다 소나선이 그러면 매수한다. 그리고 하향 돌파한다 그러면 매도한다. 이와 같은 기본적인 매매 기법을 씁니다. 아까 소나선이 영선을 상향 돌파하고 하향 돌파할 때 어느 위치에 있었는지 보자면 여기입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교차 신호가 영선 상향 하향 돌파보다 좀 빠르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기준선 돌파의 경우 신호가 좀 늦다. 그런데 그 대신 속임수가 적다라는 장단점이 있는 것이고요. 소나선과 시그널선의 교차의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신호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쫙쫙 나옵니다. 시그널선의 경우 여기서 샀는데 바로 여기서 신호가 나옵니다. 판다, 짧게, 그 다음에 산다, 판다. 너무 짧은 신호들이 너무 반복적으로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나선과 시그널선의 교차는 매수 매도 신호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만 거짓 신호, 속임수가 너무 많다라는 것 때문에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는 여러분들께서 보조, 참고 수단으로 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추세선을 한번 그어봤습니다.
추세선을 이렇게 걷을 때 이 추세가 깨지지 않는 이상 홀딩을 하는 것이고요. 잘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무시하고 결론적으로 추세가 깨지는 시점과 보조지표가 소나선이 영선을 하향 이탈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정리해보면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소나선의 영선 돌파는 큰 추세로 보고 판단하고 시그널선과의 교차는 큰 추세 안에 작은 추세로 판단하는 것으로 보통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큰 추세, 그 안에 작은 추세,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Sonar 지표의 단점, 아까처럼 계속 신호가 계속 거짓 신호가 나오는 단점이 있는데 보시면 요 구간입니다. 주가가 거의 좁은 구간을 계속 횡보하면서 움직이는 이 개걸음 같은 모습을 보일 때 적합하지 않다. 비추세 구간에서는 적합하지 않다. Sonar 지표는 가격 사이클의 전환점을 파악하기 위해 개발된 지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추세가 없는 이런 개걸음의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 이와 같이 신호가 불분명하게 계속 0을 기준으로 여기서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반전 이용 기법인데요. 소나는 기울기의 변화를 통해 가격의 상승, 하락의 강도를 사전에 알 수 있게 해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잘 보시면 소나는 이렇게 저점을 찍고 서서히 올라가는데 주가는 소폭 빠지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다음 보시면 고점에서 소나는 고점을 찍고 서서히 내려오는데 이거는 요 안에서 좁은 구간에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주가가 그 다음에 내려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소나의 기울기의 둔화 그리고 변화를 통해서 가격의 상승, 하락 강도를 사전에 알 수 있게 해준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보시면 소나는 올라가는데 주가는 내려간다, 반등하는 모습. 주가는 이런 박스를 보이는데 Sonar 지표는 내려온다, 그러면 하락하는 모습. 이렇게 먼저 선행적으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 이 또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이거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소나선 기울기가 둔화되면 향후 가격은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소나선의 기울기가 상승하면 가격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분기현상. 여러분 잘 아시죠? 보조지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분기현상은 너무 많이 들은 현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분기현상은 주가는 이렇게 쭉 오르다가 고점에서 이렇게 오르는데 보조지표는 이렇게 내려가는 현상. 그러면 주가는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크다. 반대로 주가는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저점을 찍고 있는데 Sonar 지표는 이렇게 올라간다. 내려가는데 올라간다. 이러면 주가는 그동안의 하락을 멈추고 다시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크다. 이것이 분기현상입니다. 모든 보조지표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분기현상 또한 Sonar 지표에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멘텀 지표의 공통점에 대해서 갖고 와봤어요. 우리가 배운 Sonar 지표, 그리고 ROC, 그리고 모멘텀 지표, 이러와 같은 것들을 모멘텀 지표라고 하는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정 기간 전 주가와의 차이 또는 비율로 일반적으로 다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모멘텀 지표의 장점은 주가 흐름 파악이 쉽습니다. 일정 기간 전의 모습과 현재의 모습을 선으로 나타난 거기 때문에 주가 흐름의 파악이 좀 더 쉽다라는 점. 또 하나는 다 기준선이 있습니다. 기준선을 이용해서 기준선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 주가의 방향과 추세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과매수, 과매도 구간에 선이 들어가면 주가가 방향 전환을 하는 경향이 있다. 예를 들어 기준선에서 너무 높이 올라가서 여기서 둔화된다라고 하면 방향 전환, 너무 내려가서 여기서 둔화된다라고 하면 방향 전환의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모멘텀 지표와 시그널선의 교차, golden cross, dead cross로 매매 시점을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분기 현상이 발생하면 추세 전환을 미리 알 수 있다. 이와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Sonar 지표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는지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디마크 활용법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 디마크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잘 준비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